사라져버린 그녀의 전자 장치를 할 것이다. 아래 장치에 내가 먹게 된 말, 물건이 있는데 나 대신 찾아와 줬으면 하는 팔 Q Q
왜 웃으세요?
열심히 찍고 있는 모습 귀여워.
스텝입니다.
하.
<laughs>
나 다 알아. 마술 유통기한 지난 것도 알고. 다 알아? 거기를 또 다른 데서 정류장 가서 또 사야 되네?
미션을 제발 집중을 해라.
하하하.
<laughs>
재밌다. 재밌다.
집중해라.
재밌다. 재밌다. 재밌다.
<laughs>
하하하. 짱 재밌다. 생강청 어디 있는데? 나 생강청 본 적 없다.
생강청 보세.
생강청 한 숟가락, 한 큰 숟가락 넣어라.
<laughs> 놓친 거 아니다.
너, 너 집에 없다 생각 놓쳤지.
놓친 거 아니라.
솔직히 말해라.
놓친 거 아니라고.
너 지금 가서 몰래 살 거지? 생강청 나 몰래.
아니다고. <laughs>
거기 생강청 없고. 집에 너 없는 거 내가 뻔히 아는데.
너네 왜 냉장고 왜 외우고 있냐?
<laughs>
아니야.
<laughs> 왜 쳐다보십니까?
놓쳐.
놓친 거 아니라니까.
아, 놓쳐. 안 놓친 척 한다.
너 정말 생강청무새냐?
<laughs> 미식대학 그거.
어이없어. 오늘 꼭 성공해 주십시오.
이지 이지.
당당하군요. 근데 평소에 불러주고 싶은 노래가 없습니까?
아니? 있지.
아, 아까 없다고 하셨는데. <laughs> 이미지 메이킹 아닙니까?
아니?
<laughs> 무슨 노래일지 기대하면 됩니까?
그래?
하하.
예상해봐.
예상? 예상? 예상 전혀 없는데?
예상 안 돼.
응.
하.
뭔 예상이요? 뭔 예상이요? 뭔 예상이요?
아, 아.
아니, 자신 있으시다면서 왜 이렇게 열심히 고르십니까?
아니, 마이크 상태는 골라야지, 선생님.
원트에 하신다면서요, 선생님.
아, 이거 잘못했네. 기계가. 기계 오류다.
뭔 기계 오류요.
거기!
<laughs> 원트라면서요.
아, 그리고 이상해.
뭐가 이상해.
인정 못해.
상황 발생 시 대피 동선에 따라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티제이 미디어와 함께 즐거운 하루 되세요.
<laughs> 원투 성공.
뭔 원트요.
원투 해줘.
뭘 원트야, 너.
아, 앞에 거 다 편집시켜서.
아, 싫어. <laughs>
<laughs> 안돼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열어봐도 되나요?
네, 조심히 열어야 돼.
어.
차에 놔두면 예쁠 것 같아서. <laughs> 근데
오. 아니 근데 어디 놔두지? 어?
바로 찾았어? <laughs> 찍어야죠. <laughs> 똑같이. <laughs> 동작만 하면 됩니까?
<laughs> 어, 이게 더 귀엽다.
응. 본인이 스스로 지금 귀엽다고 하신 건가요?
그 다음에
그래. 좋습니다.
근데 배경이 다르다.
뭐 이 정도야. 뭘. 미션 성공!
근데 카페인가? 안 봐도 알지. 카페지?
야, 야, 너 왜 이렇게 잘하냐?
<laughs> 가서 커피 한 잔 먹어야지.
<laughs> 뭐, 당황, 당황해서 <laughs> 겁먹었어. 뭐야? 어떻게 알아?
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긴. 다 알지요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보류.
보류.
내가 어, 이따 볼 거야. 음.
각각 트리가 언젠지 아십니까?
이건 경대.
네.
이거 거기 강릉.
나, 가랑 나는 기억이 안 나시나 보네.
어, 이거는 몰라. 이거 난 이거 본 적 없는데.
어딘지만 알려줄까?
응.
여기는 구미고요.
응.
여기는 안동입니다.
어, 안동이라고?
네. 황당하네. 너무, 너무 쉽게 맞췄어.